소방용수시설, 자, 이것을 설치했을 때 여기서 소방용수시설임을 외부로 알려야 되겠죠. 이것이 표지에 관한 부분인데, 시도지사는 설치된 소방용수시설에 대하여 소방용수 표지를 보기 쉬운 곳에 설치해야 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크게 두 가지로 소방용수시설의 표지에 대해서 나눠보면 되겠죠. 자, 지하에 설치하는 소화전, 그리고 저수조. 이 경우에 소방용수시설을 어떻게 표지하느냐, 표시하는 이게 관한 부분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소방용수시설 표지는 다음의 기준에 의한다. 소화전과 저수조 설치하고 여기에 맨홀 뚜껑을 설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맨홀 뚜껑은 지름 얼마로? 육백사십팔 밀리미터 이상으로 이를 하게 됩니다. 자, 설, 이상으로 할 것. 다만 승하강식 소화전의 경우는 그러지 아니합니다. 승하강식의 경우는 이때 위로 올라 내려갔다 이동이 가능해야 되죠. 맨홀 뚜껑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승하강식, 하강식이 아닌 이와 같은 지하에 설치하는 저수조, 그리고 이때 소화전의 경우 맨홀 뚜껑의 이때 맨홀 뚜껑 지름이 육백사십팔 밀리미터 이상으로 할 것. 여기다가 표시를 해줘. 이것이 소화전이다. 소화전. 그래서 이게 주차금지. 또 저수조라면 저수조, 주차금지 표시를 해야 합니다. 소화전 주차금지 또는 저수조, 주차금지 표시를 할 것. 그리고 맨홀 뚜껑 부근에는 폭, 자, 십오 센티미터의 선을 이 맨홀 뚜껑 둘레에 따라서 이를 칠할 것. 그래서 눈에 확대하게 표시해서 소화전, 저수조임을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에 관한 부분이죠. 그리고 또 두 번째, 급수탑. 그리고 지상에 설치하는 소화전, 자, 저수조의 경우입니다. 역시 소방용수 표지를 설치하게 됩니다.
여기 내측 바탕은 적색으로, 그리고 외측 바탕은 자, 청색으로 설치를 하게 되겠죠. 자, 적색은 주로 물을 상징합니다. 청색은, 자, 적색은 불을 상징하죠. 화재를 상징하고, 청색은 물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불을 물로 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